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5월 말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행운의 컬러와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5장 추가적인 카드로 보겠습니다. 4월에 이어서 5월의 흐름과 변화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5월 종합 띠별 다 올렸습니다. 지금 안 올린 띠가 말띠하고 쥐띠만 올리면 되니까 다른 영상들 안 보신 분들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컬러, 예, 말띠님들 5월 행운의 컬러는 노란 색깔입니다. 예, 아주 상큼하고 귀엽고 따뜻한 색깔, 노란색을 행운의 컬러로 잘 응용하시면 되겠고요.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좋은 소식이라던가 문서.승진, 내가 기다리고 있는 좋은 소식이 전해져 온다고 합니다. 아마 좋은 소식이 말띠님들에게 전해져 올 것 같습니다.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행운의 메시지니만큼. 조언의 메시지는 감정의 절제를 잘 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내가 감정의 흐름이 4월까지는 절제를 잘 하고 좋았더라도 5월에는 감정의 변화가 좀 이렇게 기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니까 미리 참고해서 5월에는 내가 감정의 절제를 잘 하면은 좋겠다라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추가적인 카드 5장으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는 Queen of Cup 카드는 여왕 카드입니다. 예, 내가 혼자 우아하고 외롭지만 외롭지 않아요. 나는 내가 지금 내 옆에 누가 있는 것보다는 혼자만의 어떤 조용한 시간, 우아한 시간, 어떤 취미라던가 혼자 사색하고 조용히 바닷가에 뭐 커피를 한잔 마실 수도 있고요. 예, 그런 나만의 어떤 그 여왕 같은 왕 같은 또 분위기 있고 우아한 시간, 나만의 어떤 그런 편안한 시간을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황제 카드입니다. 예, 그동안 뭔가 이루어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거 어떤 결실, 결과들 지금 잘 이루어오고 있습니다. 좀 힘들 수도 있고 무료하고 내가 좀 나태해지고 감정이 다운될 수도 있지만 5월에도 분발해서 하고 지금 진행해오고 있던 일, 분명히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나는 내가 자수성가하는 거죠. 황제 자리에 앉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어떤 결과, 성공, 성과물이 분명히 나에게 오신다라는 거니까 5월에도 포기하지 마시고 무던히 노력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내 희생카드입니다. 자발적인 희생. 이때의 자발적인 희생은 말 그대로 타인에 의해서 누가 나에게 시켜서 하는 거가 아니죠. 내 스스로 내가 감정이 시켜서 하는 겁니다. 이 희생의 가치는 보다 더 어떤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에게 무언가 내가 배울 수 있고 무언가 내가 이후에 좋은 일이 생기기 위해서 내가 지금은 조금 힘들고 고달프고 뭐 하겠지만 희생을 하는 겁니다. 5월에도 희생할 수 있는 부분들 그냥 과감하게 현실을 인정하고 내가 받아들이면 이후에는 분명히 그 가치가 크게 나에게 돌아오는 거라는 거죠. 네 번째 메시지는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예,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반복해서 실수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아까 감정의 절제를 잘하는 조언의 메시지가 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반복되는 실수라는 거는 예전에 내가 했던 건데 내가 마음속에서 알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내가 하게 되는, 그래서 스스로 내가 지치는 거죠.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치는 겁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니까 내 마음을 잘 들여다보시고, 아닌 거는 아닙니다. 내가 행해야 되는 거는 행하지만, 그래서 내 스스로 지치는, 내가 해서 내가 지치는 그런 일은 없도록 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는 왕카드입니다. 우리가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가세요. 앞만 보고 가라는 거죠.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예, 독재, 독선, 아집, 자기 주관이 굉장히 필요한 한 달입니다. 사회적으로는 우리가 이런 융통성이 없으면 조금 안 되겠지만, 예, 말띠님들에게는 5월에 어떤 이러한 자기만의 어떤 독재, 독선, 고집, 아집이 좀 필요한 겁니다. 그래야만이 내가 앞을 똑바로 보고 갈 수 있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5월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말띠님들, 예, 좋은 소식, 문서라든가 어떤 승진, 내가 기다리고 있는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거라는 행운의 메시지이고요. 행운의 컬러 노란 컬러, 조언의 메시지는 감정의 절제를 잘 하는 게 좋다라는 거, 예, 4월에 이어서 예, 5월에 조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띠님들도 가정의 화목과 행복, 바라고 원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